각의 변환 때문에 대답하는 거지. 자, 보자고. Y는 코사인에 세타 플러스 이분의 파이. 자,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아, 네.
왠지 알겠냐?
네.
왜?
아, 이렇게 원래서.
그래, 그렇게 하면 됐어. 그럼 얘가 뭐가 돼?
네.
얘 뭐가 된다고? 그냥 뭐가 돼, 그러니까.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야. 다음 마이너스 삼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인데 여기 사인 제곱 세타가 나오기 시작하잖아, 그지? 아직 뭐로 정의할지 모르겠지. 자, 얘를 봐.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지.
네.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사를 곱했으니까 플러스 사 사인 세타가 되니까 사인으로 바꿔야 될 것을 알게 됐지.
플러스 네.
그럼 얘를 뭐로 바꾸면 돼?
일 마이너스 삼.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돼? 사인 제곱 세타에 마이너스 삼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플러스 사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네.
됐냐? 자, 그럼 이게 플러스 삼이 되니까 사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사인 세타를 치환해야겠지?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하는데 범위를 조심해야 돼. 왜? 영부터 어디까지야?
사까지.
포인트라고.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고 적는 순간 그냥 얘는 집에 가야 되는 거야. 내년 또 가야 된다고. 뭐라 적어야 돼?
영부터.
영부터 일까지 적어야 된다고.
음.
되냐? 왜냐? 일, 이, 사 분면이니까.
아, 네.
그럼 식이 y equal 뭐가 돼? 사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무서워!
<laughs> 내년에 또 봐요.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무섭단 말이야! 되냐? 그럼 이 그래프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인데, 단순하게 생각하면 축이 어디냐면, 축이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래프가 밑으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지.
음.
여기가 뭐가 되고, 여기가 뭐가 돼?
최대가.
풀면 된다고.
네.
포인트는 뭐다? 항상 뭐가 제일 중요해?
범위.
범위가 중요한 거야, 범위. 이 범위에 집중해야 한다, 이거지.
음.
됐냐?
네.